오늘 제50주년 홍의장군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가수 진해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비가 보슬보슬 오는데도 이렇게 끝까지 함께 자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오늘 진짜 좋은 자리에서 어떤 노래들을 들려드릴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할 수 있는 만큼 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노래하기 전에 우리 의령 군수님, 우리 오태완 군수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실례가 안 된다면 저하고 사진 한번 찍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군수님께서 또 한 말씀 하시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마이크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와, 진해성 씨 너무 잘생겼죠? 오늘 제가 잘 불렀죠? 네, 고맙습니다. 우리 어른 국민도 아마 진해성 씨 좋아할 겁니다. 오늘 좀 우리 국민들을 많이 좀 노래 많이 해주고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전부 다 하나 둘 셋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하나 둘 해주세요. 시작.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